우리는 삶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간절히 기도합니다. 물론 기도란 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기도가 필요한 순간들을 자주 만나게 되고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 문제의 해결을 위해 기도하고 아픈 자들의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걸까? 왜 기도에 응답이 없을까? 오늘은 간절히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왜 응답하지 않는지와 기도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신앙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믿음의 방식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을 믿을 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가 구하는 기도의 방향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수 있음을 말하고 우리의 기도는 나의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가장 큰 장애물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요구할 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묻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뜻만을 고집할 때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를 원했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도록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신명기 삼 장에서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았던 모세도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기도를 하였을 때 하나님의 거절을 경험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열심히 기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기도의 열심만큼 방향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나의 기도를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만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기도하지는 않습니까? 혹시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보다는 나의 만족을 위한 기도이지는 않습니까? 만약 나의 기도가 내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간구로 가득하다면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거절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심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에게 믿음과 순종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해도 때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 기도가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기도하는 내게 더욱더 큰 믿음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 기도의 응답을 받은 뒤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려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의 필요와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알지만 정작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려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나의 생각만을 고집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들어본 다음에 순종할 것인지 순종하지 않을 것인지를 결정한다면 이것은 나의 필요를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아들 이삭을 얻었지만 시간이 흘러 하나님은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해할 수도 없는 것이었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하나님의 말씀과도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응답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상식적이지도 않고 너무나도 무모해 보이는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뢰하는 믿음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간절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이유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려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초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만들고 계십니다. 로마서 오 장은 그 모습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인내를 배우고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기도를 바로 응답하지 않으심으로써 우리가 그분과 더 깊은 관계를 맺도록 이끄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과정에서 우리의 믿음은 더 강해지고 우리의 기도는 더 진실해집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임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응답이 더디다면 우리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내 믿음을 더욱 깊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 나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응답을 듣기를 원합니다. 물론 이것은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 인간의 당연한 모습이지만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입장은 다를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현재의 필요를 위해 기도하고 당장 눈앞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의 시간만이 아니라 내 인생의 큰 그림을 보며 응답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한나는 오랫동안 자녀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아이가 없다는 사실로 많은 고통과 슬픔을 겪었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는 오랫동안 응답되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한나의 인생을 큰 그림으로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기다림 끝에 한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무엘을 낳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때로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응답을 준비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각으로는 이 기다림이 이해하기 어려울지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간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우리가 원하는 시간보다 더 좋은 때에 주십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크고 깊은 계획을 신뢰해야 합니다. 팀 켈러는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고 말하며 우리의 시선을 넘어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으로는 침묵의 시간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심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좁은 시선을 넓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넓게 하시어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으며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간절히 기도를 해도 응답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에는 그 외에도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서 요구한 모든 것을 주시지는 않지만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좋고 우리가 예상한 시간보다 더 좋은 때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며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 기도의 응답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며 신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이 영상을 더욱 많은 크리스찬들이 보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주님의 선하신 계획과 사랑을 신뢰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